계속 이어져야 된다니까요.
예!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텐트를 빼주신대요. 아, 근데 진짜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즐거우세요? 네! 좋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하세요. 우리 모두 이분들 어, 아픈 사람, 더운 사람.
자,
그러니까요.
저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귀걸이가 나를 때리게 오랜만에 듣죠? 어땠어요? 아, 진짜 이게 텐트만 없었으면 더 진짜 날라갔는데.
안 돼, 안 돼, 위험해.
자, 자, 오케이. 아직 여러분 공연 초반대예요. 아직은 공연 초반대입니다. 알겠죠? 자, 다음번에는 제가 귀걸이가 나를 때리게 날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예.
자, 어, 그래비티 들려드렸고, 꿈속에서 놓친 너, 옅은 잠결에 흐르길, 어, 히피까지, 예, 들려드렸어요.
그리고 히피까지. 네. 사실 이번 콘서트는 저번에 저희 오월 달에 콘서트 했을 때 앵콜 달라고! 제발! 이렇게 하셨잖아요, 멤버들이. 그래서 조금 준비하다가 어, 늦어지긴 했는데 어, 좀 위브들이 좀 좋아하는 걸로다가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네! 다행입니다.
나머지 곡들도 분명 마음에 들 겁니다.
사실 이 ONEderland Golden Festa가 어, 이렇게 준비 과정에 있어서도 저희도 처음이고 어, 회사분들도 처음이어서 되게 뭔가 어, 어려움이 많았는데 진짜 사실 비까지 왔잖아요. 이거는 뭐 누가 하는 영역도 아닌데 근데 진짜 위브들의 지금 함성과 열기로
아,
빗방울 떨어져.
다 채워졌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그 이 공연 이 이름 원더랜드만큼이나 오늘 진짜 위브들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하루를 약속합니다. 네, 약속 드릴게요.
예.
자, 그럼 이제 텐트가 좀 이제 철수가, 아, 또 이런 콘서트는 정말 처음이네요. 제가 물론 이제 저희가 많은 콘서트를 해봤지만 이렇게 뭔가 이러니까 진짜 페스티벌 같아요.
진짜 시원하겠다.
그렇죠? 네, 진짜 페스티벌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지금 그리고 아, 슬슬 이제 해가 좀 지나요?
어, 조, 조심하세요. 아, 그리고 진짜 먹구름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 올 일은
와,
아, 비는 진짜 안 올 것 같아요.
없겠다.
그쵸?
제발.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늘에 대고 제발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제발. 이제 안 올 거예요. 어, 해가 떴, 떴네? 네. 어머나.
와, 근데 제가 방금 굉장히 오, 이런 모습도 보는구나 하는 순간을 봤거든요.
<laughs> 네. 뭔데요?
오늘 아까 제가 그 저희 군대 생활할 때 상급자분이 오셨다 했잖아요.
<laughs>
근데 상급자분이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분인데 제발. <laughs>
우리가 쳐다보면 또 민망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 저기 어디에 계시네.
저 어디, 저 어디? <laughs> 네.
<laughs> 저기. 자,
네, 이제 지금 날씨만큼 이제 아름다운 곡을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
네.
네.
지금 이제부터 들려드릴 두 곡은 저희 원위에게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곡이에요.
아마 맞아요. 간주 나오면 여러분들 소름 돋지 않을까? 라는 생각 듭니다.
자, 그럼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곡 연달아서 두 곡을 좀 들려 드릴 테니까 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됐죠? 네!